안녕하세요. 연세마이덴치과 교정과전문의 이예슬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설측 교정으로 아래 앞니 부분 교정을 진행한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설측 교정 장치 중에서도 2D라는 장치를 이용한 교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 앞니가 비틀비틀 거리는 게 점점 더 심해진다는 주소로 내원을 하셨고요. 보시면은 이제 어금니 쪽에는 아래 어금니 쪽에 전체적으로 브릿지나 보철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래 앞니 특히 가운데 앞니 두 개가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처음 사진을 보셨을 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래 위 모두 어금니 쪽에는 사실 보철물이 많고, 이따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임플란트도 있어서 임플란트가 있는 경우에는 사실은 치아를 이동시키는데 한계가 많고, 또 보철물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는 자연 치아보다 이제 그 장치 브라켓이 잘 탈락할 수가 있어서 교정치료에 조금 제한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금니 쪽을 보철을 다 하기에는 어려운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니 같은 경우에도 아래 위에 앞니 4개의 경우에도 보철로 되어 있는 경우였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플란트도 있으시고 어금니 쪽에 전체적으로 보철이나 브릿지 같은 게 많이 되어 있었고, 앞니도 보철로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아래 앞니만 좀 비틀비틀 거리는 상황이었고, 환자분께서는 이제 아래 앞니만을 이제 최소한으로 장치를 부착해서 개선을 하고 싶으셨고, 특히 이제 안 보이게 진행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래 치아만 이제 설측으로 개선을 하기를 원했고요. 지금 다른 치아들이 많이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서 아래 치아가 삐뚤빼뚤한 거를 가지런하게 펴면 이제 전체적으로 앞으로 조금 더 뻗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치간 삭제를 같이 동반해서 진행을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치료 진행하는 과정 사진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처음에 장치를 부착할 때는 치아가 삐뚤빼뚤해서 이제 장치가 사실은 치아의 딱 중앙에 잘 붙어야 되는데 중앙에 잘 붙지 못한 경우도 있고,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장치를 부착할 수 있을 만한 공간 자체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른쪽 아래 앞니를 제외한 나머지 치아들의 장치를 부착하고, 그다음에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은 연결하고, 이쪽도 또 부착은 했지만 이제 철사가 잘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연결을 못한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래서 공간을 더 만들면서 철사를 얇은 철사에서 조금 더 굵은 철사로 계속 바꿔가면서 진행을 하면서 치간 삭제를 동반해서 이제 5개월 정도 후에 이렇게 가지런하게 배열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환자분께서는 좀 디테일한 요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치아 높이라든지 이제 앞뒤로 조금 나온 정도라든지에 대해서 이제 요구하신 상황들이 조금 많아서 그거를 이제 세세하게 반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대략적인 배열은 5개월 정도에 끝났지만 마무리는 10개월 정도 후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치아가 가지런하게 삐뚤빼뚤한 거 없이 잘 배열된 모습이 관찰이 됐고요. 치아 치간 삭제를 시행했기 때문에 치아가 전체적으로 크기가 조금씩 작아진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이런 치간 삭제의 경우에는 이제 에나멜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하면은 이제 큰 부작용 없이 시리거나 뭐 그런 부작용 없이 계속 잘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라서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이 시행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앞모습을 보셨을 때에도 이제 아래 앞니 삐뚤거리는 잇몸 라인도 좀 삐뚤빼뚤한 게 보이셨는데 가지런하게 잘 배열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옆모습 보았을 때도 이제 부분 교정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금니 물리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제 40대 여자 환자분이셨고요. 그리고 기간은 10개월 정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개월 정도 걸렸고, 이 환자분의 이제 제일 큰 이제 요구사항은 보이지 않게 최대한 심미적으로 하는 게 원칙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이지 않게 진행하는 방법들 중에서는 이제 설측 교정이 있고, 그 다음에 투명한 장치를 이용한 투명 장치 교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측 교정으로 진행한 이유는 치아가 워낙에 이제 회전이 많이 되어 있는 경우라서 회전이 많이 심한 치아 같은 경우에는 투명 장치로 물론 교정을 할 수 있지만 붙이는 브라켓 부착해서 진행하는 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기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설측 장치를 부착해서 진행을 한 게 있었고, 그리고 설측 장치 중에서도 이제 2D를 선택한 거는 웬만한 설측 교정 장치들은 다 기공소에 보내서 이제 치아 중에서 어느 위치에 설측 장치를 부착할 것인가를 이제 기공소에서 위치를 맞춰가지고 그거를 이제 치아로 잘 옮길 수 있는 그 지그를 만들어서 같이 오게 되는데요. 2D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이제 겉에 붙이던 것처럼, 겉에 장치를 붙이는 것처럼 안에도 똑같이 설측 교정 장치를 붙일 수 있도록 고안이 된 거라서 빠르게 부착하고 시작을 할 수가 있어서 2D 교정 장치를 선택했던 것이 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설측 교정 장치의 장점으로는 일단 안 보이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전체 교정으로도 할 수 있고 부분 교정으로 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설측 교정은 많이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장치를 안쪽에 붙여버리면은 혀에 많이 찔리게 돼서 혀가 있는 공간, 혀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공간 안쪽에다가 붙이게 되기 때문에 사실 혀가 많이 찔려서 발음이나 이런 게 많이 불편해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술자가, 의사가 보고 하기에도 사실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익숙해지면 질수록 더 이제 괜찮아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겉에 부착하는 장치랑 비교를 했을 때에는 확실히 조금 더 어렵고, 또 그다음에 진료하는 시간 자체도 좀 길어지고, 그리고 조절하는 게 조금 어렵고, 그 바깥쪽이랑 안쪽이랑 좀 생긴 모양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치료 기간도 약간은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아마 바깥쪽으로 붙이는 장치를 했으면 시간을 조금 더 절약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게, 환자분께서 원하시는 게 명확하게 있으셨고, 기간이 약간 길어지는 거를 감수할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발음의 불편감이나 이런 말하는 게 중요하지 않은 직업인 경우에는 이제 원하시는 경우에 따라서 설측 교정을 선택해서 하는 경우도 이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